안녕하세요 아재킴입니다 오늘은 제가 K5의 기어봉을 U-K7의 기어봉으로 교체해주는 작업을 할 거에요 이따 제가 K5로 가서 K5의 기어봉을 탈거할 때 보여드릴 건데 K5의 일반 기어봉은 문어 대가리처럼 생겨가지고 그립감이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K9의 기어봉으로 많이 교체를 하는데 저는 K9보다 UK7의 기어봉이 훨씬 마음에 들어서 UK7의 기어봉을 구매했습니다. 근데 제가 블로그나 동호회 사이트를 좀 알아보니까 K9 기어봉으로 교체하는 자료는 많은데 UK7의 기어봉으로 교체하는 자료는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K7으로 교체를 하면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고 어떻게 교체 작업을 할 건지 한번 제가 정리를 해 봤어요. 그러면 제가 정리한 자료로 한번 옮겨 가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제가 K5 기어봉 교체를 위해서 준비물과 작업 순서를 한번 정리해 봤어요. 그러면 지금 바로 K5로 가서 K5의 기존 기어봉과 기어봉 부츠를 탈거해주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K5로 왔거든요. 그러면 기어봉을 한번 탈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가장 중요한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채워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걸리적거리는 선들은 다 빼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보시면 시프트 락이라고 있어요. 이 조그만한 네모를 눌러주신 다음에 기어를 n으로 바꿔주세요. 그다음 여기서 가장 중요한데 한 번에 푹 뽑으시면 되거든요. 두 손으로 이렇게 잡고 힘껏 이렇게 뽑으시면 우선은 기어는 빠진 상태예요. 그러면 부츠를 빼주도록 할게요. 부츠도 이게 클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조금씩 살살 빼주시면 되거든요. Wake up, wake up. 우선은 어 제가 리무버를 하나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제가 이렇게 리무버를 가져왔거든요. 그러면 리무버를 이용해서 기어봉 부츠를 다시 탈거해 주도록 할게요. Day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Set your affirmations, aspirations. I got shit to do the aftermath of preparation. Good food, good mood, blood in circulation. One step at a time. Yeah, that's oh, you're You get oh, oh you 여러분 기어봉 부츠를 탈거하려 했는데 아이아래 센터페시아가 다 탈거돼 버렸네요. 아이고 그러면 아래 센터페시아 탈거된 김에 여기 아래에서 하, 하나씩 빼주도록 할게요. How you make it, set a goal you control, and the steps you take them. I try to pick one thought, have some concentration, and if I make a mistake, it's called education. I try to do this every day, call it replication. Wake up, today's gonna be a goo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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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ke up. 아이고. 여러분, 드디어 뽑았습니다. 아이고, 근데 뽑다가, 아, 이, 여기가 부러져버렸네요. 아, 그래도 어차피 끼면 그렇게 티가 안 나니까 우선은 그래도 어떻게든 뺐으니까 이 기어봉과 기어봉 부츠를 집으로 다시 가져가서 여기 틈 있죠? 이 틈을 통해서 이 기어봉과 기어봉 부츠를 탈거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따가 집에서 다시 만나요. 여러분, 이렇게 집으로 기어봉과 기어봉 부츠를 가져왔어요. 그러면 제가 아까 작업 순서에 따라서 우선은 이렇게 기어봉 부츠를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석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석살 중에 고정핀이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에요. 이두 녀석을 일자 드라이버로 제낀 다음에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이 조그만 일자 드라이버로 고정핀들을 제껴주도록 할게요. 이거는 그냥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요. u 를 살짝 올려 주시면 자 이렇게 분리가 되었습니다. 저는 다행히 쉽게 분리가 됐네요. 이 K5 기어본과 K7의 기어봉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K5와 K7의 큰 차이점은 이렇게 똑같이 버튼이 있는 쪽으로 보게 되면 K5는 지금 여기만 돌기가 하나 있거든요. 근데 K7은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K5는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있는데 이 구멍으로 고정핀이 고정을 시켜줬다면 K7은 구멍은 없고 여기에 이렇게 자체 고정 핀이 있네요. 그러면 우선은 이 외부 돌기 3개를 먼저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외부 3개의 돌기는 칼로, 제, 이 커터 칼로 제거해 주시면 되거든요. 근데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꼭 장갑을 끼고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I'll never stop unless I can swap all the bad for the good in my head when I'm lost. Uh. So I'm a fake till I make it. Positive thoughts are overtaken. I got patience one day at a time. It's how you operate a cadence. It's a flow, you grow, you show yourself the foundation. Stay away from all the shit that causes temptation. I know that I like to do it because of sensation. I don't expect greatness to my best man. I'll take it. Wake up. 이렇게 외부적이 두 개도 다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작업인 이 K5와 K7의 외경과 내경의 차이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 녀석은 K5의 외경은 한 16. 아 16mm거든요. K7의 외경은 17mm 정도 되네요. 한 1mm 정도만 한번 사포로 갈아 주도록 할게요. 사포 는먼 지가 많이 나 니까 다이소 에서, 사온사 포로 열심히 갈 아, 주 도록 할게요. <목소리> 이렇게 갈아주셨으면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한 16.5mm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한번 띄어지는지 확인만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이 고정핀들은 필요가 없으니까 이 고정핀 때문에 안 들어가거든요. 이 고정핀은 제가 제거를 해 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다시 부츠에 끼워 보도록 할게요. 아 부츠에 아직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더 갈아주도록 할게요. 근데 혹시나 사포를 안 구매해오신 분들은 따로 사포를 걱정하지 마시고 바로 그 다이소에서 사온 줄로도 작업을 해주셔도 됩니다. 근데 줄은 I'm a hot problem on a child. I'm the police, so a viewer like a ton. Never really noticed what you want. With you, I don't ever feel calm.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You don't understand the pain of brings. You don't ever wanna give me wings. You don't ever wanna set me free. You know I'm addicted to you. And it's twisted you've been giving. 기어봉은 작업 자체는 어렵진 않은데 이런 작업들이 아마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귀찮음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 여러분들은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이걸 최대한 열심히 갈아서 기어봉 부츠에 맞도록 작업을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이렇게 K7의 외경을 제가 사포로 많이 갈아줘서. 지금은 기어봉 부츠에 잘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제가 추가로 작업을 하나 더 해줬어요. 원래 여기 구멍이 없었는데 제가 그냥 드릴로 따로 파서 구멍을 이렇게 내줬거든요. 만약에 이 구멍이 맞게 된다면 기어 부츠에 이 고정핀이 딸깍 거리면서 아마 잘 맞춰질 것 같아요. 그 다음 작업으로 제가 좀 이렇게 확대해 놨는데 이 안쪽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내부 줄기 하나 그리고 여기에 내부 줄기가 하나 길긴 거랑 짧은 거 하나씩이 있어요. 이거를 없애줘야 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아까 이야기 드린 것처럼 긴 쪽은 전동 드릴과 비트로 없애주고 그리고 다른 한 쪽은 이 줄로 없애주도록 할게요. <목소리> i 로 e got i s 여러분, 아무래도 우선은 줄로 두개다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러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여러분, 지가 한 2시간 정도 지났거든요? 사람들 말대로 줄로 하니까 진짜 한 2시간 정도 걸리네요? 우선은 여기 내부에 보시면 제가 내부 돌기를 지금 다 없애줬거든요? 근데 비트가 없고 줄로 하실 분들은 약간 팁을 드리자면 뭐라 해야 되나? 이 일자 드라이버로 줄기 끝부분에 대놓고 망치로 치면서 깎아냈어요. 그 다음에 줄로 작업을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하지만 작업 시간은 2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우선은 이 기어봉만 가지고 K5로 가서 잘끼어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K5에서 만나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렇게 K5로 왔거든요. 우선은 이게 잘 껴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발 잘 되라. 오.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다시 해볼게요. 지금 제가 버튼을 누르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기어가 변경된다는 것은 지금 뭐가 문제가 있다는 거거든요. 원래 이렇게 끼면 홈이 톡 튀어나야 돼요. 근데 지금 안 튀어 나온 거 보니까 무슨 추가 작업을 하나 더 해줘야 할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K5의 기어봉이랑 K7의 기어봉이 뭐가 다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다시 집으로 돌아왔는데, 와이퍼 철사로 한번 그 K5와 그리고 K7 기어봉의 깊이를 재볼게요. K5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K5 그리고 이게 K7의 깊이거든요. 한 3mm 정도 차이 나거든요. 이 3mm를 바로 깎아주는 게 아니라 한 2mm에서 3mm 먼저 깎아준 다음에 확인해보고 그리고 나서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게 들어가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기어봉이 제대로 들어가게 된다면 이게 이렇게 버튼이 튀어나와야 하거든요. 근데 아까는 이 버튼 자체가 튀어나오지도 않고 기어가 변경됐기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조심히 조금만 파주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조금 더 파줬거든요. 그러면 지금 바로 K5로 가서 한번 끼워보고 작동이 잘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아, 안 되네. 여러분, 근데 제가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게 사실 이게 눌려야 기어가 바뀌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이걸 넣었을 때 기어가 계속 바뀌는 거 보면, 여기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일자봉에 지금 이 기어 변경해주는 이 푸시 버튼이 지금 닿지가 않고 그 전에 닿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움직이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좀 위험한 생각인데, 이 드릴 비트가 지금 여기 기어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 드릴 비트로 끝까지 한번 파주도록 한번 해볼게요. 안 되면 우선은 기존 기어봉으로 사용하고 다시 하나 구매하면 되죠, 뭐. 우선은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 with you, I feel so useless, I feel diluted, my heart's been wounded. Silhouettes of you are like a tie. I don't ever feel calm. I could feel the sweat inside my palm. Play with me like cats and a string. Oh! Oh! 여러분 나왔어요, 나왔어, 나왔어. 우우우우. 그러면 오, 그러면 오안 바뀌어, 요안 바뀌어. 누르면 알로 오 예. 그러면 바로 피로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피로 안 가네요. 아 우선은 어 끝까지 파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빼고 제가 이 비트로 좀더 넓혀 주도록 하겠습니다. You don't You don't 여러분, 우선 피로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오, 피에서 안 움직이네요? 아! 우선은 크래시 패드 쪽은 먼저 조립해 주도록 할게요. 크래시 패드는 다시 연결을 해 줬고 어 다시 한번 해 보도록 할게요. 되라 여기서, 피로 간 다음에, 오! 오, 여러분, 여러분! 돼요, 돼요, 돼요! 오! 여러분, 성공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제가 멍청했던 게, 아니, 시동을 켜지도 않고 피에다 두면 당연히 R이나 N이나 D로 안 움직이지. 계속 억지로 움직이려고 했으니까 진짜 제가 멍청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동을 켜고. 여러분, 제가 시동을 키니까 차량 블루투스가 연결되면서 녹화가 중단됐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시동을 키지도 않은 상태에서 계속 피해서 R이나 N으로 옮기려고 하니까 시동을 키지도 않았는데 당연히 차에서는 절대 피해서 R이나 N. 또는 뒤로 움직이지가 않죠 움직이면 이 차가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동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켰는데요 여기서 옆에 버튼을 안 누르고 제가 R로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R로 절대 안 갑니다 그리고 옆에 푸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하면 R로 움직이고 R에서 누르고 N으로 움직이고 N에서도 누르고 D로 움직이고 그리고 D에서는 N으로는 당연히 가고 N에서도 D로 누르지도 않고 그냥 갑니다 이거는 근데 여기서 R에서 N에서 R로는 절대 가지 않고 눌러야 R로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르지도 않았는데 절대 P로 안 가고 누른 상태에서 앞으로 밀어줘야 P로 갑니다 다행히 제가 생각했던 대로 이 드릴 피트로 끝까지 뚫어주는 게 정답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이 기어봉이 망가지면 버린다 생각하고 끝까지 뚫었거든요. 근데 다행히 한방이 돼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시동을 끄고 기어봉을 N으로 변경해준 다음에 다시 기어봉을 탈거를 해서 이 기어봉 부츠와 결합해주고 다시 차량에 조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여러분, 이렇게 문어 모양에서 그립감이 좋은 뉴 K7 기어봉으로 바꿔 줬습니다. 이 작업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정말 귀찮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 같아요. 아까도 제가 드릴 비트와 줄로 비교를 해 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드릴을 잘못쓴 건지 아니면은 그 드릴 비트의 구경이 잘못된 건지 우선은 제가 드릴로는 못 하고 줄로만 작업을 해 줬는데 아이줄 작업도 거의 2시간이 걸려서 제가 2시에 시작해서 거의 한 4시쯤에 끝났습니다 근데 이 2시간 동안 고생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정말 이 그립감이 너무 좋아져 가지고 아이 그립감 하나 때문에 바꾼 것은 저의 옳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난이도는 하지만 이 시간과 노력 자체는 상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문어 대가리에서 그립감 좋은 K7 기어봉으로 바꾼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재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작업할 때꼭 장갑을 끼고 하세요. 저는 아까 K5에서 기어봉과 기어봉 부츠를 탈거할 때 장갑을 안 끼고 탈거를 하다가 이렇게 손에 큰 상처가 나버려서 서독하고 밴드로 붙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은 장갑을 꼭 끼고 안전하게 작업을 해주세요.